오늘 새벽 기도는 눈이 많이 와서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또 이렇게 집에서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는데 또 살다 보니 이렇게 또 눈이 많이 와서 밖에 나가보니까 몇 발자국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눈이 많이 쌓였더라고요. 차 운행도 힘들고 그냥 잠깐이라도 눈을 찢기 위해서 나가볼까 생각을 했는데 <laughs> 몇 발자국 움직이기도 힘들 정도로 눈이 많이 왔습니다. 오늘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에게 오늘 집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에서 17절 말씀인데요. 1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행하는 일이 이방 사람들처럼 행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행하는 이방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방 사람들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 외의 사람들을 말하죠. 오늘날 우리 한국 사람도 그들 입장에서 보면 이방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그들이 생각하는 이방 사람들은 어떤 성향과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볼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성향과 특성을 이야기하는데요. 그 나쁜 의미의 특성들을 그들은 자신들이 받아들이고 그들과 같은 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호세아 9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이지만 신약시대에 와서 로마서에 보면 죄에 대한 문제를 언급합니다. 그 죄에 대한 언급이 1장 18절부터 3장 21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긴 장에서 사람들의 죄를 이방인의 죄, 또 유대인의 죄, 우리의 죄, 우리라는 것은 기독교 신자를 말합니다. 죄를 3단계로 나눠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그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 죄인이란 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등급을 나눠서, 등급이라기보다는 구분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특성, 또는 신앙적 특성, 이런 것들이 너무 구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들이 이방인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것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오늘은 조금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지 않고 밖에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듯이 좀 외출하는 기분으로 로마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8절부터 마지막인 32절까지 보면 이것이 이방인의 죄를 말하고 있는데요. 이방인의 죄가 어떤 것이냐. 18절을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은가 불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러죠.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납니다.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나냐면 경건치 않음, 또 불의에 대해서 나타납니다. 이 경건치 않다는 것은 영어로 말하면 ungodliness. 여기 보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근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또 이 불의라는 말도 unrighteousness, 이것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태도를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경건치 않은가 불의라는 것이 같은 맥락에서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누구에 대해서? 이방인들에 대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형태가 어떠냐? 그들은 하나님을 압니다. 그 안다는 말을 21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안다는 겁니다. 어제 말씀 속에서도 안다는 것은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것이나 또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과 인격의 만남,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더불어서 그가 나를 알 때 아는 것이라면 그들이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죠. 하지만 정보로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치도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은 것은 인간이 창조된 그 목적을 모르고 자기 길을 자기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대상이 그냥 자기 유익을 위해서는 필요할 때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치도 아니해요. 자, 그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형태가 어떠냐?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그리고 마음이 어두워졌다. 그렇게 말하죠. 이것을 좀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가치관, 삶의 태도는 허망하여진 것이고 미련하고 어두워진 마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 자들은 자신에 대해서는 지혜롭다고 이야기합니다. 22절을 보면요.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스스로는 지혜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어리석은 것이다. 왜 어리석은 것이냐 하는 것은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가치관을 갖고 사는 사람은 삶의 형태가 23절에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모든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말은 뭐예요? 그들에게 우상숭배가 있다는 겁니다. 우상숭배. 그러니까 오늘 호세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그 이방인의 태도를 그대로 닮았기 때문에, 따라가기 때문에 그들은 우상숭배를 하는 겁니다. 우상숭배가 그들에게는 더 종교심을 발휘할 수 있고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듯이 이방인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바꾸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는 성적 타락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26절부터 나오는 이야기들은 성적 타락에 관한 이야기인데, 여기 보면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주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받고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하면서 여기에 대한 동성애에 대한 얘기도 있죠. 그러니까 어떤 성적 타락이 극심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죄에 대한 디테일한 이야기를 어떻게 하느냐. 29절부터 보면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등등 쭉쭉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 태도가 결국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고 성적 타락이 일어나고 그리고 불의, 추악, 타욕, 탐욕 뭐 이런 등등 여러 가지 죄악을 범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상태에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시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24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이 내버려 두신다는 말이 여기 한 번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25절에도 보면 그렇게 나오죠. 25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고 하면서 뒤에 보면 그들을 내버려 두셨다라고 26절에 말하죠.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28절에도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그러죠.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버려 두니까 이 사람들은 도리어 의기양양해서 뭐 자기들이 그렇게 살아가도 무엇이 문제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살아간다서 하나님의 벌이 임한 것도 아니고 또 뭐 더 문제가 많아가지고 어떤 어려운 현상이 나타나는 걸 보지 못하니까 그들은 아주 의기양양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내버려 두는 것처럼 슬픈 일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32절을 보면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 이들의 결과는 뭐예요? 사형입니다. 사형. 죽는 거예요. 근데 그 죽는 그것이 지금 현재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느냐? 내버려 두는 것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것으로. 그러니까 내버려 두는 것이 곧 사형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그 내버려둠이 사형인지를 모르고 자기 뜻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이방인들이 가지는 죄의 양상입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으니까 모든 것이 자기 기준에서 자기 가치관을 가지고 자기가 현지에서 느끼는 것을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렇게 아는 겁니다. 이것이 이방인들이 가지는 제 양상이에요. 그런데 그런 제 양상이 있는 사람들이 살 길은 무엇이냐? 다른 것이 없습니다. 앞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왜 일어났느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그런 진노가 일어났던 것처럼 그들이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런 인정이 결국은 뒤에 나타나는 현상을 반대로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방인의 죄는 결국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다른 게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하는 그 메시지가 전부인 것이죠. 자, 오늘 호세아 9장 말씀인데 로마서를 길게 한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내용은 또 표현은 다르지만 사실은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까지의 내용을 다 담고 있는 겁니다. 오늘 호세아 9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하면서 내가 음행하여 해서 음행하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들이 음행을 어디서 행하느냐? 타작마당에서 행합니다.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것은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거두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예배하고 하나님과 기뻐해야 하는데 그들이 행하는 것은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노는 것입니다. 그 기뻐 뛰노는 것은 오늘날 이방인들에게 나타났던 성적 타락, 우상숭배 하는 것. 근데 그런 모습은 결국 뭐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서 그들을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또 무화과의 열매를 맺음같이 하셨다고 오늘 본문 10절에 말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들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그들을 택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방인들이 행했던 우상 숭배와 그리고 예배를 상실하고 그리고 성적 타락에 빠져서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는 그 모습으로 끌려가는 그 태도를 오늘 본문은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결국은 로마서의 말씀의 어떤 구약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결국 그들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3절을 보면요. 그들은 끌려가게 될 것이다. 어디로? 앗수르로 끌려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은 17절을 보면 떠도는 자가 될 것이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볼 때 그들은 얼마나 긴 세월 동안 방랑 생활을 했습니까? 이것은 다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들은 그러한 모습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것은 원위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원위치가 뭡니까? 이방인들의 죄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나타났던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따를 때 하나님은 따르는 사람들의 삶의 형태와 가치관은 결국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신앙의 어떤 그런 가지의 이야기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고 우리의 인생의 주체가 무엇이 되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말씀과 비교하면서 우리들이 이방인들처럼 생활하는 것은 없는가? 민족적으로는 우리가 이방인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오늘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고 믿지 않는 사람을 이방인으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이방인의 모습이었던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믿음의 길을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